이번 주 골프 소식 알아봅시다. 오늘 마스터스 첫날 중계방송 시청하셨나요? 저는 실컷 자고 일어나서 소식을 찾아보는데 아직도 라이브더라고요. 기상이 안 좋아서 2시간 30분이 밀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TV를 켜고 중계를 봤는데 이게 진짜 골프 대회지 라는 말이 절로 나오더군요. 내로라 하는 선수들이 모두 모여 실력을 겨루는 모습, 오랜만에 그들만의 리그에서 벗어나 PGA 선수들과 리브 선수들이 함께 경기하는 모습을 보니 야, 이게 맞는 건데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타이거 우즈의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쿵쾅쿵쾅 거리더라고요. 걸어다닐 때 표정이 좀 무겁고 걷는 것도 약간은 힘겨워 보여서 좀 안타까웠습니다. 몇 가지 마스터스 첫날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1라운드 결과 브라이슨 디셈보가 7언더파 1위, 한타차로 스코티 셰플러가 2위입니다. 후반에 시작한 조들은 해가 져서 마무리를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타이거 우즈는 13번 홀까지 마쳤고 로리 맥킬로이는 1라운드를 모두 마쳤습니다. 모두 1언더파 공동 17위를 기록 중입니다. 우리나라 선수 안병훈은 2언더파로 마무리했고 11개 홀을 마친 김주형은 이븐파로 공동 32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니먼은 2언더파 공동 9위, 필 미켈슨, 존 람 1오버파 공동 42위, 얼마 전 PGA 대회 우승을 했던 피터 말라티가 10오버파로 89위 꼴찌를 기록 중입니다. 순위표를 보다 보니 새삼 정말 선수들 면면이 화려합니다. 이런 데서 누가 컷을 하게 될까요? 누가 떨어져도 아쉬운 상황입니다. 오늘 27명이 18홀을 완주하지 못했습니다. 완주하지 못한 선수들은 내일 이어서 플레이하게 될 겁니다. 이번 마스터스 토너먼트는 잭 니클라우스, 게리 플레이어, 톰 왓슨, 골프 레전드들의 시타로 시작을 알렸습니다. 마스터스의 시작을 알리는 명예 시타는 1963년 시작되었습니다. 첫 조 티샷 시간에 20분 전에 1번 홀에서 진행됩니다. 그렉 노먼 리브골프 CEO가 입장권을 구매해 마스터스를 관람했다고 합니다. 이 늙은 아저씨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도 계실까요? 메이저 대회 두 차례 우승을 포함해 미국 프로골프 투어 20승 등 전세계 프로골프 대회에서 90개 가까운 우승 트로피를 들어올린 대단한 선수였습니다. 마스터스가 열리는 오거스타 내셔널 골프클럽은 역대 우승자에게는 평생 출전권을 주고 빼어난 업적을 남긴 선수들에게도 클럽하우스를 드나들 수 있는 초청장을 줍니다. 더구나 노먼은 마스터스에서 무려 23차례나 출전했고 우승한 경력은 없지만 3번이나 준우승을 차지했던 선수입니다. 그런데 리브 골프 수장을 맡으면서 미운 털이 제대로 박혀서 더 이상 초청장을 받지 못했습니다. 노먼은 이 때문에 2021년부터 작년까지 마스터스에는 오지 않았었습니다.
이번 마스터스에 출전한 리브 선수들을 응원하러 왔다. 리브 골프 소속 선수 13명이 출전했는데 10명은 마스터스 우승자라고 자랑한 노먼은 우리 리브 골프 선수들한테 이봐, 당신 대장이 너희를 응원하러 여기 왔어 라고 알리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노먼도 사실 완전 레전드인데 좀 안타까우면서도 우습기도 하고 감정이 복잡 미묘해집니다. 내일 성적으로 컷오프가 결정됩니다. 타이거 우즈가 연속 컷 통과 기록을 세울 수 있을까요? 오늘 경기를 끝내지 못한 게 마음에 걸립니다. 중계를 보는 중 드로우를 친 후 피니시 모션에서 왼다리를 살짝 쩔뚝이던 모습을 봤습니다. 18홀도 부담스러울 텐데 내일 23홀을 치러야 하니 걱정이 좀 많이 됩니다. 몸 상태만 따라준다면 컷 통과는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도 마스터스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더 많은 소식 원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